어? 우와! 이렇게 모여있는 거 찍어줘 한번.
오늘은 뭘 만들어요?
오늘은 안드레아의 액세서리 숍을 만들 거예요.
아, 이건가요?
네.
누가 안드레아예요?
이거 보시는다시피
이 건강하게 생긴 친구가 안드레아구나.
네.
근데 안드레아 원래 음악하는 친구 아니, 음악 좋아하는 친구 아니에요?
네, 맞아요. 지금 마이크도 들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좋아요.
여기 레고 프렌즈 친구들이 다 있고요. 여기 중에서 있는 거는 엠마랑 안드레아입니다.
아, 네.
이상 소개 마치겠습니다.
알겠어요. 또 소개를 마쳐요. 저거는 조립 설명서는 어디 있어요? 조립 설명서 없어요?
조리 설명서 여기 있어요.
밑에 판도 있네.
갑자기 등장했습니다.
스티커 또 있네. 스티커. <laughs> 뭘 만들어요? 아, 맞아. 캐릭터부터 제일 먼저 만드는 거죠. 그쵸? 항상 캐릭터보다 먼저 만들던데.
자, 일단 여기를 부어놓고 스티커.
왜?
이걸 부어보겠습니다.
머리 없는 안드레아!
어머! 오, 잘 안 껴지네요, 머리가. 하나 힘을 줘서 한번 해봐. 하나, 둘, 셋! 오, 힘을 줘도 안 돼요. 됐습니다. 해서하니까 잘 되는데요?
살살. 천천히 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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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Wow, wow, wow.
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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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<laughs> 어떻게 너한테 뽀뽀를 안 할 수가 있어.
한 시간인데 이걸 못 참으면 이상한 거지.
얼마나 사랑스러운데. 한 시간 후엔 가능해?
응, 아니 가능하지.
알았어.
더 심한 거 해줄까?
다시 한 뭐야.
일주일.
야, 너무한 거 아니야?